안녕하세요. 동화마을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수성알파시티청아람 59A타입입니다. 먼저 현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입구 양옆으로 수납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으며 내부는 높이 조절이 가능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현관을 지나 왼편에는 욕실이 위치해 있어요. 베이지톤의 타일로 따뜻함을 주었으며 욕조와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이 설치된 모습입니다. 욕실 옆에 첫 번째 작은 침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깔끔한 모습의 침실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었으며 내부 공간도 넉넉하여 수납하기 편리하답니다. 침실을 나와 옆으로 조금만 이동하시면 두 번째 작은 침실이 있어요. 아늑해 보이는 깔끔한 침실입니다. 그리고 침실 맞은편에는 팬트리장이 만들어져 청소기나 낚시용품 등을 보관하기 좋아요. 다음은 거실을 살펴볼게요. 넓은 창문이 있는 거실은 주방창과 마주보는 판상형 구조로 환기하기 매우 좋으며 개방감 있는 모습이에요. 창밖으로는 대구 스타디움이 보이는 탁 트인 전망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맛있는 요리가 만들어지는 주방도 둘러보겠습니다. 디귿자형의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꾸며진 주방 입구에는 냉장고를 2대 설치 가능한 세미 빌트인장이 만들어져 있고 싱크대 상부와 하부장에는 넉넉한 크기의 수납장으로 구성되었어요. 그리고 가스렌지와 멀티오븐, 주방 TV 등 주방 가전들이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자리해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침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넓은 면적의 공간을 가진 안방이에요. 안방과 이어진 테라스에는 최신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었고 비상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침실 내부에는 넓은 거울과 수납 공간이 있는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그 옆으로 환기 걱정 없는 팬트리장이 자리해 의류나 침구류를 두기 좋아요. 또한 샤워부스가 설치된 욕실이 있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상 수성알파시티청아람 59A타입 실내 구조를 살펴보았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수성알파시티청아람 대표 부동산 동화마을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3-795-0009번으로 연락주세요.